여기는 영동 반야사입니다. 어, 어제 여기 좀 싫어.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 넓습니다. 음. 저수지에 물이 엄마 엄청나. 이게 비가 엄청 많이 왔나 봐.
어제 소나기가 와가지고 이게 물이 찼대.
어, 여기 낚시 하시는 분 계세요? 여기가 다 젖었는데? 음.
바다 나가서 막
음. 여기가 다 젖었네.
여기 소나기 더 많이 왔는 것 같다.
어? 여, 어, 여기 엄청 많이 왔나 봐.
소나기 여기 더 많이 왔나.
이거 봐. 저수지 물이 여기까지 찼어. 그치? 어, 계곡, 그래?
어제 막 바람 불고 난리 났. 와서 그러니.
어, 색깔이 조금, 그치? 맑은 물은 아니야. 근데 요렇게, 어, 가는 길이 좀 협소해서 차로 가기도 되긴 하는데,
차가 이거
어, 음, 음.
에이, 걷는 거냐? 아, 운동도
여기는 많이
피할 수도 있다.
아니면 뭐 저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운동 삼아서,
그래도 우선은 덥지가 않으니까 너무 좋네.
어, 시원하잖아.
음, 음. 근데 저쪽으로 나가면 이제 아무래도 햇볕이 있겠죠?
얼마나 좋아. 이게요.
와, 멋있다.
아이고, 그게 최고다, 최고.
멋있는데? 음. 이게 조금 비가 얼마나 왔길래 흙탕물.
여기는 더 많이 왔나.
여기 엄마 수심이 깊은가 봐. 어.
알고
음. 아, 차를 여기다 다 이렇게 몇 군, 두 대는 세워놨네. 음, 오랜만에 왔네. 음, 사진 찍으시느라고 안 오십니다. 음. 음, 여기도 그늘이에요. 음.
엄마가 말한 데가 어, 둘레길 여긴가 봐.
관음전,
아, 여기는 안 가봤어, 내가.
관음전이잖아.
아, 그래? 여기가 한참 힘들다고 한 데 아니야?
응, 조금 힘들어서 조금 올라간다.
어, 그래? 어, 나는 여기는 안 가봤는데.
관음전.
오, 그래? 나도 안 가봤어, 저기.
이건 일이랑 이, 이로
엄마, 나무 여기 엄청 오래된 것 같아, 그치? 그 나무 굵기가. 어머, 세상에. 어머, 너무 예쁘다. 엄마, 어, 백일홍 장난 아니야.
아이고, 한창 이쁘다.
어머, 세상에, 너무 예뻐.
한창 이쁘네.
어머, 그치? 어머, 세상에, 세상에. 아, 너무 아름답다. 와우. 어머, 완전히 지금 이 백일홍이 피크입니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아빠! 너무 예쁘지? 알겠어요. 네, 네, 네. 저라고 사진 찍을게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잘 왔다. 영동 반야사 삼 층 석탑입니다. 음, 너무 예쁘죠?
아빠 이리 와봐. 가까. 어. 아빠, 여기, 여기. 아빠 여기 서봐, 여기. 여기. 여기, 어. 그쪽에 서봐. 응. 잠깐만. 응. 너무 이쁘지? 응. 응. 아, 이 배롱나무가 오백 년 된 거래요. 음. 대단하죠?
한두 번 올라갈
어디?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잠깐 나 산신각 갔다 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어, 이쁘다.
한시각이요?
어, 너무 예뻐.
응, 너무 예뻐.
세상에.
돗자리가
어, 피크야, 피크. 엄마, 여기 서봐, 엄마. 아빠랑, 아빠랑 빨리 여기 서주세요. 어? 아이, 틀려. 탑이랑 또 느낌이 달라.
이거 타봐보지.
어. 느낌이 달라, 달라요. 어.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요. 어. 아빠, 어, 엄마랑 붙어. 응. 어, 별하고 너무 잘 어울려.
찍었는데.
오백 년, 오백 년 됐대. 어. 오백 년 됐대요. 어? 저기 보호수라고 좌측에 써 있잖아요. 저쪽에 아빠, 저쪽에, 저기 돌, 돌 있는데, 좌측에. 어. 어, 거기 써 있잖아. 와, 너무 이쁘다. 진짜 때를 잘 맞춰. 좋네요. 배롱나무가 너무 예뻐. 어, 엄마 여기 지금 지난주에는 안 폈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 이번 주에 피크네. 너무 아름답다. 음. 아, 산신각에 가는 중입니다. 아, 덥다.
이거는 꽃이 다 나오고.
음. 와, 여기가 아, 세상에.
엄청나다.
와, 멋있다. 엄마 어디가? 너무 이뻐, 아빠. 잔디밭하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영동에 있는 반야사라는 사찰입니다. 어, 여기 배롱나무가 오백 년 되었는데요. 어, 워낙 유명하다고 해서 부모님과 함께 왔는데요. 어, 정말 오늘 이렇게 활짝 피었답니다. 영동 반야사 삼 층, 어, 석탑이 있는데요. 여기에 위치한, 어, 배롱나무가 너무 예쁩니다. 지금 날씨가 조금 덥기는 한데요. 어, 그래도 오는 길이, 어, 그렇게 주차하고서 오는 길이, 어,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예쁘거든요. 어, 정말 이 배롱나무 좀 더 이렇게 제가 활짝, 어, 피어 있는 곳을, 어, 많이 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에 위치한 영동에 있는 반야사. 네. 한번, 어, 배롱나무 꽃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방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걸려?
이리가 더 멀 것 같아.
어?
이리가 더 멀 것 같아.
여기가? 어디 꼭대기, 저 꼭대기 있는 거야?
저 꼭대기.
안 돼. 아유, 안 돼. 쓰러져. 안 돼, 안 돼. 쓰러져.
저
엄마 뭐 하세요? 앞에 잘 보고 가, 거기. 계곡. 오른쪽에. 조심해야지.
참 끝내줘.
여기, 여기 잠깐 가보자, 엄마.
백담사 겨울에 가면 끝내줘.
그래? 어. 엄마 조심해. 역시, 돌을, 어. 음. 와.
엄마 조심해, 살살. 차라리 옆에가 더 나은 것 같아, 엄마. 어, 옆에, 옆에. 와. 아이고, 근데 엄마 비가 와서
비가 와가 물이 많아가.
어, 약간 이게 흙탕물처럼 느껴지지, 왜?
내려가는 좀 많다.
아, 깨끗한 건가? 아까 저기는 다 흙탕, 아, 고, 고여서 그런가?
여기는 고해가 그래. 고해가 그래.
어.
아유, 시원하다.
어, 여기 되게 시원하다, 엄마. 어, 여기.
아유, 시원하다.
아빠! 조심해서 잠깐만 와봐. 여기 시원해. 바람 불어서. 엄청 시원해요. 어, 시원하다. 어, 거기, 저기보다 더 시원한데? 계곡에 못 가는 대신 이것으로 <laughs> 만족해야지. 계곡엔 오늘 사람들 많을 거 아니야. 아빠 천천히 와. 조심해. 그, 저기가 굴탑이 되게 많네.
오는 사람마다
어, 아, 이 길로 가는구나. 이 길로, 그치?
이 길로.
그늘인데?
어?
그늘이네?
거기는 숲속이니 그늘.
어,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우리 아빠 오시는군요.
여기는 숲속이니까.
음. 아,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우선은 햇볕을 피할 수 있는 나무가 엄청 고맙네요.
여기 둘레길, 이거 둘레길이고.
아, 둘레길.
백화산, 반야사.
음.
이건, 이거 둘레길이고.
날씨가, 아, 이쪽으로 둘레길이.
이거 둘레길. 거기는 백화산이고.
아이고, 우리 아버님, 아이고, 잘 오시고 계십니다.
네.
아, 여기가 백화산이고 얘는 둘레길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동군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네. 산이네, 산.
여기는 둘레길이고.
어어.
우리도 그쳐서 백화산.
어, 못 가, 여기는 너무 산은 못 가. 어, 힘들어서 안 돼.
산에는 사람 눈치 보는
어, 그냥 가자.
얼른 가.
어. 여기도, 아빠 여기 바닥 조심해.
엄마는 뭐 하시오? 어? 어. 엄마, 이 더운데 무슨 탑을 쌓는다고.
돌아가면서
응?
도움을 좀 못 줬잖아.
어. 지금 탑 싸신다고. 이 땡볕에 안 가고 계십니까? 어우, 더워. 무슨 탑이야, 더운데. 엄마, 얘 꽃 이쁘다. 응. 엄마, 얘 꽃 이쁘다.
달맞이 꽃이 달맞이.
엄마가 싸놓은 탑입니다.
달맞이 꽃이.
응. 오, 달맞이꽃, 얘가. 아, 맞아, 맞아.
달맞이 꽃 잘 피면 다리 숨어 피고, 다리 숨어 피면, 응. 달맞이 꽃, 달맞이.
아유, 땡볕이라. 아이고, 덥습니다. 근데 엄마, 여기랑, 아까 여기는 왜 이렇게 시원해?
물복판이.
어, 그래서 그런가?
여기만 와도 시원하네.
어, 여기가 시원해. 여기가 길목인가 봐. 아빠 조심해, 엄마 조심해. 응. 아빠 천천히 가. 엄마랑 약간 떨어져서 가. 아이고, 시원하다. 응. 여기 됐어. 아, 아빠 힘들어? 어, 물소리, 매미소리. 어, 시원해. 아이고, 우리 아빠 머리가 다 어디 갔나. 응. 어, 여기, 여기 시원하네. 약간 땀 흘리고 나니까 시원함을 느끼니까 괜찮은데요, 또? 향이, 어, 계속 나. 음. 음. 너무 좋아. 음. 아이고, 우리 아빠 덥구나. 응. 응? 도토리야? 음.